덥고 끈적이는 여름, 열대야에 잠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 많으셨죠? 적정 수면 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로 이보다 온도가 높으면 수면의 질도 떨어집니다. 이처럼 열대야로 인한 급성 불면증의 경우 시간이 지나면 호전될 수 있지만 만성 불면증으로 악화될 경우엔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하이닥 상담의사 신경과 전문의 이태균 원장님의 의견 참고해 불면증의 원인과 치료법 알아보고 숙면을 위한 식단도 소개해드립니다. 불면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밤에 과도한 조명에 노출되거나 야근으로 인해 밤늦도록 긴장 상태가 유지될 경우 과한 카페인, 만성 우울증 등 지속적인 스트레스 등도 원인이 되는데요. 또 노화 현상으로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서 수면의 양과 질이 감소해 불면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기에 접어들어 여성 호르몬 결핍으로 불면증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불면증은 다른 수면병의 이 차적인 현상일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수면 무호흡, 기면증, 꿈수면 행동장애 등으로 수면 유지가 힘든 경우가 있다면 해당 수면 질환을 같이 치료해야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지킬 수 있는 치료법으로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과 수면 환경 개선, 식습관이 있겠죠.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위해서는 저녁 식사를 일정한 시간대에 하고 저녁 여덟 시 이후 잠을 잘 준비를 해 뇌를 자극하거나 흥분시키지 않고 졸릴 때까지 차분하게 기다립니다. 침대에 눕는 시간은 졸릴 때가 가장 효과적이며 언제 졸리는지 스스로 관찰자 입장에서 차분히 주의를 주이고 밤 여덟 시 이후에는 텔레비전 시청이나 스마트폰 및 컴퓨터 사용 등을 자제해야 합니다. 약간 어두운 조명 아래 차분히 책이나 신문을 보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졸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졸리면 그때 바로 잠자리에 들어야 합니다. 잠자는 환경 개선도 중요한데요. 밤에는 창으로 들어오는 불빛을 차단해야 하고 침실에 텔레비전이 있다면 집안 다른 곳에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긴장을 풀어주는 한 잔의 술이나 따뜻한 우유가 수면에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효과는 개인차가 있고 아침 열 시 이전엔 이십여 분이라도 햇볕을 쬐면 밤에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숙면을 위해서는 식습관 또한 중요할 텐데요. 적절한 수면과 불면증 증상 감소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식단이 바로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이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고 감자나 콩, 견과류와 씨앗, 올리브, 유제품, 생선 등을 곁들인 식단입니다. 지중해 식단은 가공식품과 붉은 고기는 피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지중해 식단에 포함되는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비타민 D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두 영양소는 기분 조절, 수면에 기여하는 세로토닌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아무리 숙면을 돕는 음식이라도 늦은 시간 다량의 섭취는 삼가야겠죠. 하이닥 영양상담 유혜리 영양사는 야식은 수면의 질을 낮추며 우리 몸의 식욕 통제, 체지방 감소에 큰 역할을 하는 멜라토닌의 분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한다고 말하면서 야식을 피하고 정해진 시에 식사해야 하며 야식 습관을 고치기 힘들다면 일찍 잠자리에 들 것을 추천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과 수면 환경 개선, 식습관 교정을 통해 숙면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